예, 서울경찰청 광역수사팀 포도철입니다.
긴급 체포합니다. 지금부터 하는 모든 말은 법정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.
뭐하냐, 안 차고?
조태호.
나에는 경찰이 건드린 역사가 없어요.
문제 삼지 않으면 문제가 안 되는데 문제를 삼으면 문제가 된다 그랬어요.
신경 쓰지 마. 내 선에서 알아서 처리할게.
조태호 씨 재밌게 사시네. 근데 쟤는 짓고 살지 맙시다.
어이가 없네.
내가 쟤 짓고 살지 말라 그랬지.
나한테 이렇게 뒷감당할 수 있겠어요?
판 뒤집혔다.